밥을 몇 개 해? 4개? 3개? 아, 야, 너 그거 좋아해? 우니. 우니 좋아해?
네.
우니 엄청 많이 샀어. 잘했지?
일본에서 사온 거예요?
어. 이번에 일본 갔는데 뉴스가 났어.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는 거야. 성게알을. 성게알 비싸거든.
뭐에 올리는데요?
우니 초밥.
아, 그래요?
왜 갑자기 싫어해? 아까 좋아했잖아.
초밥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에? 덮밥.
아, 덮밥. 그 덮밥은 <laughs> 달라요.
똑같은 거 아니야? 뭐가 다른 거야?
느낌 달라요.
크기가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맛은 똑같은데?
맛 달라요. 초밥은 그 맛 그거 간장 찍어 먹잖아요.
덮밥도 간장 찍어 먹잖아.
와사비 안 들어가잖아요.
와사비 옆에 있잖아. 그 와사비 빼면 초밥을 좋아해?
아니, 와사비 있어야죠, 초밥.
이게 그 일본에서 사왔다는.
슈퍼 갔는데 빨리 가야 돼. 이거 살려면. 없어져. 이거 100, 한 200엔? 200엔인가? 예술이야, 맛이. 우니보다 더 맛있어. 너 일로 와봐.
아, 꼬랑내.
시초 냄새잖아. 너 발냄새에서 이런 냄새 나는구나.
평소 겨드랑이 냄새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진짜 최악.
초밥 만드는데 물은 왜 필요해?
물 필요하죠. 초밥집 안 갔어요? 초밥집 가면 이제 국물이 나오잖아요.
라면이 왜 거기 있어?
얘기하지 마라.
먹어도 되는 거예요?
안 되지. 지금 이거 싹 다 치워야지 먹고. 야, 그리고 그래도 나 빠졌잖아. 어, 6kg 빠졌어. 6kg. 여보세요?
별로 안 빠져 보이던데, 그쵸?
빠졌다고 하면 안 되나?
근데 유튜브 옛날에 막 그 나온산 삼촌 영상 막 뜨잖아요. 근데 그건 좀 잘생겼던데요?
아, 진짜 너무 뜨거워, 너무 세.
다른 사람 같아.
근데 그게 10년 전이야.
10년 전에 만난 여자들이 좋았겠네.
<laughs> 진짜 최악의 멘트네. 지금 만나고 있는 거 네 고모인데 최악의 멘트네?
이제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?
어, 일단 먹을까? 먹을까?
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?
그래, 조금 먹자. 까신.
초밥 먹을 수 있을까? 배불러서.
너 좀만 먹어.
아, 다 먹었어요. 아, 뭐야. 아, 이게 뭐야.
이거 먹어.
이거밖에 없어. 얼마 못 먹어.
아, 셋, 아, 셋. 아, 그거 되게 시끄럽네, 그거. 그럴싸해. 우니 초밥 です.
완전 건강식이다. 상화님이 보면 좋아하실 듯.
그지, 운이니까.
앞에 라면 먹은 것만 편집하면 완벽하지 않아요?
아, 그거 없애버려.
비주얼은 좀 쩐다.
그치? 좀 있어 보이잖아. 장국. 장국. 자, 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야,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? 와. 응? 왜 운이 너무 맛있지 않아?
맛있는 건가?
어떤 맛이에요?
부들부들하고.
응, 그리고?
모르겠.
<laughs>
어떡해.
왜?
밥 다 익었는데.
어? 이게 두부야.
이거야? 근데 이게 원탑인데요?
<laughs>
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.
5점 만점에 몇 점?
2점?
나는 이거 5점 만점에 3점?
망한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 이거 추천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아니 3점짜리 왜 추천?
아니, 맛있어. 자, 자 논의합시다 이제. 토론합시다, 토론. 코너가 따로 있어요, 우리.
그러네.
두 개 다 시켜주면 안 돼?
두 개 다?
응.
아이스크림 두 개 다?
응. 그거 시켜줘.
그거 시켜도 돼요?
안 돼?
아니 괜찮아요.
그 멘트를 안 했으면 괜찮은데 그런 멘트를 하니까 이상해지는 거야.
20대 초반이랑 30대 중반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두 분이 잘 안 맞을 때가 많잖아요.
그쵸?
세대 차이 느꼈었던 적 있어요?
일본에서 내가 하루 종일 운전하는데 뒤에서 핸드폰만 만지고 있을 때 세대 차이 느껴.
그거 화난 거 아니에요?
내가 무슨 모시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보면 상관이 없어.
갑자기 이거 너무 꼰대 아니에요? 이건 진짜 꼰대다.
아니, 백미러에서 계속 쳐다봐서 이거.
한창 꼰대 논란 됐었던 그 주제였는데 5일차, 입사 5일차 된 분인데 인사를 자꾸 안 하는 거예요.
응. 에? 야, 세대가 많이 바뀌나? 이제 인사 안 하는 시대가 되나? 으흐, 아니라.
아니.
너도 인사 안 하잖아. 너 들어올 때 어떻게 했어?
저 해요.
진짜 봐봐. 얘 똑같이 할게.
자꾸.
너 이랬잖아. 한번 해봐, 연습 좀. 빨리 연습해봐.
연습하라고요?
해봐.
아, 진짜.
아, 빨리. 아, 빨리. 애교 떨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삼촌.
아니요, 아니요.
안녕하세요.
잘 있었어.
오, 예! 하이타치까지. 잘하네.
네.
이렇게 분위기 좋잖아.
이 논란은 인사를 하는 게 맞다.
인사를 하는 게 맞아. 그래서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아. 막 이런 약간 인사? 너는 어떻게 생각해?
그냥 마주친 사람 먼저 해도 되는데 뭐 후배가 먼저 하는 게 맞지 않나요?
<laughs> 뭐라고?
뭐야?
뭐 정리 좀 하고 얘기해라.
후배가 먼저 하는 게 맞다고 생각. 출근 시간의 기준이란? 일 시작 시간 vs 회사 도착 시간. 만약 9시가 출근 시간이면은 8시 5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지 아니면 9시까지 도착해야 되는지.
나는 9시 한 10분까지 가. 나는 한 2, 30분까지 가니까 할 말이 없네. 그거에 대해서는. 9시까지 가면 대단한 거 아닌가?
대화가 안 <laughs> 뭔데요?
강남이 형이 좋아하시.
뭐예요? 아, 붕어빵. 드세요.
아니 왜 열불
표정 감추는 게 어렵겠다.
이제 사회생활 못해 그래서.
저 잘해요, 가면은. 왜 그러세요?
<laughs>
아주 모르시네.
너 못하잖아 사회생활.
아, 저 잘해요. 삼촌 못 봤잖아요.
봤잖아 나.
어떻게 안 몰라요. 잘해요, 알아서. 아, 진짜.
귀여워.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친한, 그러니까 맨날 보는 사람은
어머? 어머.
자, 또 가자. 야! 자, 그래서 말 좀 해.
네?
이어폰 끼고 일해도 된다, 안 된다?
근데 그건 개또라이 아니에요? <laughs> 누가 이어폰을 끼고 일을. 근데 막 어디서 일해요?
사무직.
아, 그거는 뭐 괜찮지 않아요?
사무직이 더 안 되지.
아, 한쪽만?
아까랑 말이 달라지는데? <laughs> 너가 이랬다 저랬다 할 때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안 된다며. 돼?
하면 안 되나? 안 되지 않을까요? 삼촌 껴요.
껴도 된다며.
<laughs> 맞긴 해, 근데.
편하더라고.
카페를 가서 커피를 사 먹으러 가셨어요. 근데 알바생이 그 이어폰 낀 채로 주문을 받아.
그럼 문제가 있어?
아니, 알바할 때 왜 이어폰 왜 끼고 있어요? 카페인데.
알바 할 때 핸드폰 만지는 사람도 있는데.
삼촌이 MZ인가?
아니 왜? 이거 껴서 하잖아. 편의점에서 TV 보면서 하시잖아.
아, 그건 또 그렇네.
그거는?
편의점은 괜찮은 것 같은데. <laughs>
야, 머리가 이랬다 저랬다. 내일 물어봐. 또 다른 얘기 계속 이랬다 저랬다.
아, 정말 주세가.
의견이랄 게 없어. <laughs>
그럼 회식은 어떠세요?
최악이야. 안 가.
아, 진짜?
왜 가 회식을?
하는 씨는요?
의견 없어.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갈 것 같아.
얘가
아니요, 전 생각이 있어요. 안 피곤하고 <laughs> 안 피곤하고 배고프고 좀.
배고프고 이게 더 MZ 세대지.
<laughs>
자만추 가능 불가능?
누구 누구? 그게 뭐야? 중국 사람이야?
자연스럽게 만나기?
그게 뭐야? 이게 뭐야? 응?
참, 그 있잖아요.
응?
그 방에 들어가서 하는 거.
방에 들어가서 하는 게 뭐야?
아니, 그 있잖아요. 침대.
아, 침대래.
가능 불가능이죠? 가능 불가능?
가능. 당연히 가능.
아, 그래? 그럼 내가 무슨 말을 해 여기서?
그치.
아니 주대 있게
고모 그럼 이제 뭘 할 거잖아. 아니 뭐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런 상황이 더 많지 않을까? 요새 애들은? 아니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도 솔직히 털어놓고 얘기하면 털어서 얘기해? 잠깐 자기 나가 있으면 안 돼?
사귄다고 말을 해야지 사귀는 거다. 그 말 안 해도 사귈 수 있다.
근데 그런 거 있다. 사귄다고 얘기를 안 해도 친구들이나 만났을 때 나 얘 내 여자친구 이렇게 하는 순간 여자가 이제 친구 한대.
심쿵?
꿍꿍꿍 한대. 알았어?
네.
너는 사귀자고 해야 돼 무조건?
그런 것 같아요.
누가 봐도 여자친구 남자친구인데 사귀자고
그래도 뭐 우리 사귀는 거 뭐 맞지? 뭐 이런 느낌?
물어봐? 근데 남자가 답 안 해. 그럼 어떡해?
뭘 매달려.
하늘의 거야?
아, 뭐래. 아니야. 뭘 매달려. 아니야. 안 매달려. 뭘 매달려.
왜? 우리 사귀는 거지. 우리 사귀는 거잖아.
아니야. <laughs> 나 그렇게 구질구질한 여성 아님.
야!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내가 본 게 있는데.
아니요, 그건 제가 아니에요.
그래서 호주 갈 거야?
아, 뭔 얘기가 또 그렇게 나와요.
아니 근데 그거 얘기하자. 근데 왜 워홀로 이제 호주 가기로 했어요. 예, 호주 가기로 했으니까 호주 갈 거야?
가죠.
가기로 했어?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? 아, 난 진짜 뭐 본인 선택이지만 그 내가 계속 얘기를 했잖아.
그럼 일단 다음 주에 다시 알려줄게요.
고구마
아직 확정이 아니에요?
아, 확정인데.
명치를 씨.
확정인데 왜 다음 주야?
다 그때 다시 생각해보고.
반대 이유가 특별히 있어요.
난 있어. 한 군데에 정착을 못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질린다 싶으면 그만두고 난 이게 내 게 아닌 것 같아. 다른 나라 가고 다른 나라 가고 다시 오고.
너무 설명을 잘했어. <laughs> 본인이 스스로 마그마 화산 그 안에 지가 들어갈라 그래. <laughs> 앞에 바다랑 이쁜 하와이 같은 동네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열심히 수영하려 그래. 근데 우리들은 보이거든 그게. 존중을 하지. 본인 얘기를 존중을 하는데 몇 번 실패를 했으니까, 그리고 우리가 많이 옆에서 도와줬으니까 이제는 좀 우리 얘기를 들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설명을 했는데 전혀 타격이 없더라고. 그래, 아무튼 뭐 잘 가고 좀 고민하고
이별의 파티 한번 하고.
해야지. 이별의 파티 해야지. 또 이렇게 막 해도 또 고모 울겠지.
이별 파티 또 한번.
또 공항까지 갈 거야 고모? 저러고 또 간다 또.
하와이 데려다.